오, 야, 얘 교과서 올라가도 되겠다. 야, 역사 교과서감인데 이거? 그렇지? 와, 살아남았어 진짜로. <laughs> 헐, 진짜 살아남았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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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캐리하는데? 헐! 헐, 창이다. 헐, 캐리한다. 안돼! 미스터 방패병! 그래도 이거 없애고 죽었어. 제발 일 대일 싸움이야. 제발 얘 희생이 아깝지 않으면 좀 이겨라. 뭐야, 둘 다 이거 예비군인데? 얘들? 뭐야, 얘들 둘 다 예비군이잖아. 잘 못 쏘네. 각도가 안 맞네. 에이씨, 바보 같은 놈들. 농부 좋다고? 정말? 아씨, 이 새끼 팀킬해. 아, 진짜. 아니, 왜 팀킬해? 성적은 괜찮네. 잠깐만, 괜찮은데? 오, 괜찮네. 그렇지! 가라, 위인전! 암살! 이토 히로부미 암살! 아, 암살 못했어. 바이킹 어디가? 저기 정신을 못 차린다. 바이킹 빨리 가. 그렇지! 안돼! 바이킹! 가라! 가라! 이토 히로부미 암살! 오, 조심해. 오, 아, 팀킬! 하지마! 오, 이겼다. 휴. Farmer, footman, spearman, chickenman. Chickenman은 뭐지? Chickenman? 일단 이거 이거 괜찮더라. 이거 두 개 놔두고 앞에 쉴더들을 쫙 깔아주는 거지. 가보자. 올 농부로 해라고? 농부 잘 싸워요? 치킨맨이 뭐야?
뭐야, 야씨. 치킨맨 계속 치킨 싸네? 우리 쪽으로 굴러오는데? 뭐야, 치킨맨 완전 사기야! 뭐야, 치킨맨 개사기야! 근데 그렇게 데미지는 없네. 뭐야, 치킨맨한테 졌어. 우린 없어, 치킨맨? 없네. 가자, 바이킹. 치킨맨 앞쳐보고 잡으러 하자. <laughs> 방패병 치킨한테 두드려 맞는 거 봐. 존나 잔인하다. 대포? 대포도 힘들지 않을까? 아까 누가 올농부 해보라 했잖아. 근데 농부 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아, 이 새끼들 또 무기 놔두고 가네. 인간 왜 이런데? 이거 무기 들고 이리 놔두고 가면 되나 이거? 이러면 그냥 평범한 십 원짜리 사람이잖아. 아, 기마병을 써볼까? 그래, 기마병을 써보자. 이럴 때일수록 기마병을 써야 될 거야. 가자. 뭉쳐다니니까 기마병이 오히려 잘 쓸 수도 있지. 어, 생각외로 못 부딪힌다. 그치, 치킨맨 어디 갔어? 치킨맨부터 처리해. 치킨맨. 치킨맨 계속 싸잖아. 아이고, 큰일났다. 너무 멀리 갔다. 아, 치킨맨 빗나갔어. 아이, 기마병 똥 싸기 새끼. 그렇지! 그렇지! 치킨맨 쳤다! 살아있네? 어디 가니! 젠장. 캐논, 캐논. 기마, 기마, 쉴더.
각폭을 쓰네. 아니 기마, 어, 치킨맨 죽였네? 왜 어떻게 죽었지? <laughs> 눈깔 뒤집힌 거 봐. 오, 이겼다. 바이킹. 뭐야, 에이, 바이킹은 뭐 기마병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십 원. 가자. 바이킹들이야 뭐. 돌진! 스팀에 이거 말고 다른 전쟁 시뮬레이터 있던데. 그게 좀 더 고퀄이던데. 이건 저퀄인데 엄청 귀엽네 애들이. 가라 야만족! 가라 야만전사! 몽둥이로 저 녀석의 머리를 찍어라! 와, 완전 잔인하다. 칠면조 다리로 봐봐. 사람을 찍고 있어. 가라 칠면조 다리! 으악! 개무쓸모네 진짜. 받아라 칠면조 다리! 이래서 칠면조는 안돼. 공성전차랑 다 총병. 총병 몇 개 들고 나머지는 농부. 훌륭하다. 가자. 돌격! 팀킬 하지마. 부탁이니까. 에이, 쓸데없는 새끼들. 뭐고 입마는 밀리구만. 쏴라! <laughs> 뭔데 이거? 개무서운데? 바이킹 이거 그냥 지구 끝까지 밀 것 같은데. 오, 얘 다 처리했다. 어, 그냥 이대로 떨어지면 또 이득이지 뭐.
으아! 이런 고든 나를 공격에 빠뜨리려고.
이런 고든 나를 공경에 빠뜨리려고 그러나.
바이킹 아처. 이거 사기인데? 뒤에 놔두고 이거 다 앞에 이렇게 놔두면 되겠다. 이것만 있으면 다 되네. 짱이네. 아처 죽이고. 그렇지. 한번, 오, 그리고 봐봐, 이거 세다니까 이거? 와, 어 뭐야, 두 개 다 빠졌다. 아, 궁수한테 당했구나. 이거요? 병맛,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 그런 식으로 치면 나올걸요? 대포면은 괜찮겠지. 오히려 석궁보다는 대포가 나을 수도 있어. 팀킬만 안 하면. 젠장. 뭐야, 농부가 바이킹 이기네? 대포 때문인가? 큰일 났다. 우리 대포 잘 못 쏜다. 아니, 잘 쏘는 편인가? <laughs> 야! 중국산이야? 오! 잘 쏘네. 각폭을 시전하는데? 와, 각폭! 야, 오진다. 아, 포기했어, 포기했어. 오, one shot two kill. 오, 그렇지. 저걸부터 다 처리해. 그렇지, 됐다. 그 다음 저거 처리하는 거지. 그렇지. 아, 빗나갔다. 아, 빗나갔다. 좀 쏴봐. 당구 안 쳐봤어? 아이, 왜 이래? <laughs> 아씨, 다리만 하나 맞추면 어쩌겠다고.
이 화살들이 미필인데. 오! 그렇지! 잘했다. 아, 얘를 못 맞추네. 다리가 계속. 얘부터 죽여, 얘부터. 제발. 저걸 보고 쏴! 눈을, 눈을 바닥에 깔고 쏘니까 안 맞지. 어, 뭐야, 맞췄네? <laughs> 한 백 발 쏘면 한 발은 맞겠지. 얘는 맞추냐? 어, 얘는 맞추는 것 같은데, 조금씩. 봐봐, 백 발 쏘면 한 발은 맞춘다 했지? 바이킹 쉴드. 백 발 쏘면 한 발은 맞춰. 좋아, 가자. 아이, 대비 돌이 커다란 게 하나 있네. 이러면 잘 안 맞지. 어, 투석기가 좋겠는데? 그지? 대포도 뭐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앞에 쉴드 좀 깔아놓고 대포로 쏘는 게 아마도 괜찮을 것 같아. 에이, 바보 같은 놈들. 에이, 보면 안 걸릴 것 같아. 안 봐야지, 쟤들은. 됐다 하고 앞에 좀 쉴드 좀 깔아놓는 거지. 그럼 애들이 팀 킬을 좀 유도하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 다수를 위해 소수는 희생해야 되는 거지. 그런 쓰레기 같은 마인드를 들고 있어야 애니메이션에서 빨리 죽었더라고. 그렇지? 너 어디 쏘니? 젠장, 얘들 각이 병신인 걸 생각을 못했다. 오! 맞출 때가 있구나! 어, 안돼! 바이킹한테 잘릴 것 같아. 안돼! 여기 역사를 새로 쓰고 있어! 어! 어! 뭐지? 팀 킬이 되는데 팀 킬을. 오! 오! 뭐야, 이거 뒤집, 뒤집어진 것 같은데? 다 빠졌네. 결국 파멸. 팀 킬 개오지네 진짜. 같이 쓸만한 여유가 안돼. 기마병으로 한번 다 쓸어볼까?
쓸릴 수도 있어. 진공청소기처럼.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꿀 빠는 거지. 가라 선발대. 괜찮아. 절벽에만 안 떨어지면 돼. 기마병은. 병신. 야, 안 그래도 세 명밖에 없는 애를. 뭐야, 말이 꼬꾸라졌어. 말이 뭐가 루돌프야. 이거 말인데 누가 봐도. 좀, 좀 넘어졌을 뿐이야. 지금 다리를 좀 다쳤어. 오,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이야. 괜찮아. 이번엔 떨어져도 돼. 왜냐, 말이 살아있거든 얘가. 됐다. 괜찮아. 이길 수 있다. 이번엔 이긴다.
벽을 치면서
싸워라. 오, 싸운다 싸운다. 이번엔 잘 됐다. 돌 때문에. 잠깐만, 둘이 둘이 안돼. 싸우지마. 한 명만 해, 한 명만. 어, 이겼다. 이야, 돌이 캐리했다. 야, 그걸 돌이, 돌이 막네. 이야. 아처. 순수 아처만이네. 그러면은 또 말로 한번 쓸어주면 되겠지? 가자. 아야, 순수. 오, 뭐야. 아처 일자네. 괜찮아. 그렇지. 이런 건 말이 잘, 잘해. 쓰, 한번 싹 쓰는 거는 말이 처박는 거라서. 어, 이 정도 남은 거는 방패병 할 수 있을 거예요. 방패병이 왜냐하면 활을 막기 때문에 이렇게 옆구리 공격만 안 하면은 간단하게 없앨 수 있지. 그렇지. 자, 옆구리 조심하고. 자, 방패, 자, 어, 그렇지. 자, 자, 이렇게 되면 방패병 무조건 유리해요. 아, 기마병 도움이 안 돼요. 아, 기마병. 아, 기마병 도움이 안 됩니다. 분가분가하고 있어요. 아, 안 돼. 이거 그냥 숟가락만 떠서 먹으면 되는데. 기마병, 이거 숟가락만 떠서 먹으면 되는데 이미 안쪽은 완전 이거 가시투성이에요. 배가 찔렸어요. 아, 이거 꿀 빨죠 얘들. 아, 기마병 원망스럽습니다. 진짜 원망스러워요. 이렇게 된 거 다 쉴드로 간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all shield로 가자.
지들이 뭔 수로 하겠어? 우리 실드 더 많은데. 돌격! 와, 이 명예 방패 회원이다. 이거 봐봐. 와, 장난 아닌데. 아, 죽었어. 그렇지. 안돼. 뒤에 꽂힌다. 뒤에 꽂힌다. 서. <laughs> 안돼. 뒤에 꽂힌다. 그렇지. 방패 스매시. 좋았어. 저기 두 명 남았다. 두 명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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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발 제발 쓰러지지 마. 제발 제발. 한 번만 밀어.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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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그렇지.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어, 안돼 안돼 안돼. 틀어. 아, 옆구리. 배치가 잘못됐었어. 좋아, 쭉 일자로 했어야 됐어. 아까 우리가 살짝 겹쳤잖아. 이제 괜찮아. 일자로 쭉 됐어야 됐어. 샌드박스 모드에 트럼프 있다고요? 진짜? 치킨맨맨 치킨맨 and 치킨맨. 치킨맨이 이겼네요. 이긴 팀한테 치킨맨 vs 치킨맨에다가 치킨맨맨까지 넣어봐야지. 와, 치킨맨맨 봐. 개커. 치킨맨맨은 치킨맨을 싸. 짱이다.
왜 둘이 싸워? 둘이 부들게 안았네 그냥. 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어, 거대 치킨맨을 잡아라 하자. 거대 치킨맨 잡 vs 머스킷병들. 이 정도면 잡겠지. 아, 너무 돌격하는데. 하지만 열심히 싸고 있어요. 아, 총, 아, 계속 맞고 있죠. 두들겨 맞아요 그냥. 아, 아, 치킨맨. 야, 머스킷이 그냥 짱이네. 안되겠다. 치킨맨맨 한 두 마리 더 만들어야 되겠다. 됐다. 이제 이러면은 뭐 좀 모르겠다. 치킨맨이 네 마리이기 때문에. 자, 치킨맨 싸는 속도가 네 배로 빨라졌지. 자, 큰 하나 죽었다. 하지만 얘들은 이제 들러붙으면 시작이야. 그렇지, 들러붙기 시작했어. 그렇지, 발로 차라. 그렇지, 진격의 거인이다. 오야, 치킨맨 세 마리는 세네 확실히. 사무라이 생각보다 꾸죠. 자, 복서 천 마리랑 <laughs> 치킨맨 네 마리. 어, 뭐야, 튕기나? 너무 많이 했나? 뭔가 이 빨간 색깔이, 오, 됐다. 렉 걸린다고요? 이미 걸린 것 같아. 아, 게임 터지구나. 아, 이런. 와, 싸우고 있긴 한가봐. 야, 얘들아, 좀 기다려봐. 한 오백 마리만 정도 줄어들면 좀 괜찮을 거야. 와, 렉 개쩐다. 이거 다 물리 엔진이라 가지고. 자, 여러분, 이거 스냅샷입니다. 스크린샷이에요 사실 이거. 제가 <laughs> 영상을 못 찍어서, 자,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 모습을 스크린샷으로 짤방으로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자, 둘이 싸우는 거 보시면 됩니다. 짤방으로 만들었어요. 영상이 아니고 짤입니다. 예, 지금 이제 지금 계속 가고 있죠. 제가 이렇게 계속 에프 십이 계속 꾹 눌려가지고 사진으로 찍어서, 예, 사진으로 찍어놨어요. 영상 녹화를 못했기 때문에. 아, 운짤은 용량이 많아서 사진 부분적으로 이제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가고 있죠. 자, 다음 사진 볼게요. 자, 다음 사진, 아, 다음 사진 조금 전진했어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자, 다음 사진. 자, 계속해서 <laughs> 다음 사진을, 예, 계속 계속, 예. 네, 다음. 아, 여기 하나 들어갔죠? 예, 여기 잘 봐야 돼요. 자, 하나 들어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쓸리기 시작합니다. 걸려 넘어지는 것 같은데? 어? 넘어질 것 같다. <laughs> 넘어지는데 이거? 누가 봐도 넘어지는 폼인데? 아닌가요? 호나우지뉴가요 이거? 아, 이거 오른발 킥 이거? 아, 왼발 슛이구나. 아, 타이타닉인가? 타이타닉 같기도 하고. 접자. 너무 많아. 확실히 천 마리는 좀 많구나. 하긴 닭도 계속 뽑아내는데 천 마리에서 계속 뽑아내면 엄청난 거지. 자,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짜잔. 그렇다면 재밌었습니다. 예. 아주.